야, 너는 물이 투명하면 깨끗한 줄 알았지? 근데 그나라에선 그 물이 사람을 죽인다고. 2019년 중국 저장성의 한 화학 공장에서 폐수가 정화 처리도 안 된 채 바로 강으로 흘러들었어. 주민들이 마시는 식수도 그 강에서 끌어다 썼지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애가 태어났는데 손가락이 다 붙어 있는 거야. 다른 동네에선 피부병이 돌고 이상하게 암 걸리는 사람도 많아졌고. 누가 그걸 영상으로 찍었거든. 공장에서 시꺼먼 폐수가 나오는 거 버젓이 찍어서 SNS에 올렸어. 근데 3시간 뒤에 그 사람 계정 사라지고 영상도 삭제되고 연락도 끊겼어. 나중에 공장 측에서는 이렇게 말했대. 기준치 이내라 문제가 없다. 폐수만 흘려보내는 게 아니야. 진실도 흘려보내. 주민들이 항의하면 과장됐다, 왜곡이다, 처벌 대상이다. 진짜 아픈 건 몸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그 현실이야. 물은 맑아 보여도 그 안에 뭐가 녹아있는지는 아무도 몰라. 깨끗해 보여도 그 안에 독이 있을 수 있어. 그나라에선 물 마신 죄로 병에 걸리고 말한 죄로 사라진다. 그래. 그나라에서는 입 닫고 병 걸리는 게 정상이야. 근데 우리 눈엔 너무 잘 보여. 폐수도, 그 위를 걷는 사람들의 침묵도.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야. 면상 앞에 들이밀고 말해주자. 쎄쎄.